안녕하세요. 파이어캐스터 이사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오전 열 시 기준의 파이어유 코인 날씨 전해드립니다. 먼저 전체 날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추세는 상승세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전반적으로 맑은 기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파이어 시그널 또한 상승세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며 밝은 흐름이 우세한 가운데 약간의 구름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날씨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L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이어 라인의 기울기가 뚜렷하게 상승을 가리키고 있으며 캔들도 계속해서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기와 장기 추세 모두 상승 흐름을 유지 중입니다. 다만 지난 시간대 저항을 받아 현재는 잠시 구름 낀 조정 구간에 머물고 있는데요. 만약 이번에 전 고점을 돌파한다면 십일만 칠천삼백구십칠 달러 부근의 일 차 저항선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서 이더리움 날씨입니다. 이더리움 역시 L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비해 상승 중 조정이 다소 깊었지만 전반적으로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기와 장기 추세선 모두 상승을 가리키고 있으며 현재는 전 고점에서 짙은 구름이 머무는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일 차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이더리움 또한 상승 기류를 타고 사천육백구 달러 부근까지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코인 날씨는 맑음 속에 가끔 구름이 드리우는 초가을 하늘입니다. 큰 흐름은 상승세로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저항 구간마다 순간적인 변동이 생길 수 있으니 투자자 여러분, 작은 바람에도 유연한 대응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이사원이었습니다.
파이어 차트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문의방을 통해서 확인해보세요.